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에서 함수 gx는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Fx거나 이 범위에서는 그 fx를 x방 1만큼 y방 2만큼 평행이동하는 수죠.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곡선 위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얘래요. 그때 주어진 방정식을 만족하는 모든 t의 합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우선 시작이 어디? 그쵸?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잖아요. 됐나요? 그럼 걔는 g'0이 접선의 기울기고 그 다음에 x 0, g0 지금 이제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럼 도함수를 구해주면 g'(x) 얘는 f'(x가 되는 거고 x가 각각 작을 때 그럼 얘를 미분하면 f'(x) 마이너스 1이잖아요. X가 1보다 클 때 이건 다 알죠. 자, 그런데 여기서 g'0은 그냥 이제 여기 0 넣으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가 f'0이고 그럼 g0은 여기 0 넣은 거니까 얘는 f0이죠. 그러면은 f'0x 더하기 f0이라는 직선이 얘여야 되는 거죠. 2x 더하기 1. 아, 그래서 f'0 얘가 2고 얘는 1이 되는 거지 지금. 됐죠? 그래서 f'0은 2, f0은 1이라는 걸 알려준 거고 그 다음 뭐라 그랬냐면 얘가 실수 전체 집에 미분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 갈라진 점 1 말고는 이거 자체가 다항함수들이기 때문에 전부 미분 가능하죠. 그럼 유일하게 여기 갈라진 데서만 여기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미분 계수가 존재하면 미분 가능한 거잖아요. 맞죠? 그럼 연속성 여기 1, 1 넣으면 같아야 되고 그럼 f1은 f0 더하기 2가 성립해야겠죠. 여기 1 넣은 거랑 1 넣은 거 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미분계수식에도 1, 1 넣은 게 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f'1, 2, f'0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 근데 이거를 활용하면 f0 얘가 1이니까 f1 얘는 3이고 요거 두 개는 전부 2네요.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니까 여기 모르는 미지수가 5개죠. 4차, 3차, 2차, 1차, 상수항. 근데 조건 하나, 둘, 셋, 넷, 5개 이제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시작을 어디서부터 잡는데 여기 도함수부터 시작하면 좋겠죠. 그럼 f'x는 최고차항 계수 1이 4차함수 2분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4고, 그 다음에 얘는 나머지 정도로 식을 나타낼 수 있잖아요. X를 넣어도 0을 넣어도 1을 넣어도 얼마? 그죠? 나머지가 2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0 넣어도 2, 그 다음에 1 넣어도 2. 그 다음에 이거 3차 함수가 되니까 또 다른 인수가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x-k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럼 얘를 전개하면 4x 3제곱 빼기 4에 1 더하기 kx제곱 더하기 4kx 더하기 2고, 그럼 얘를 부정적분하면 fx죠. 그럼 x 4제곱 빼기 3분의 4에 1 더하기 k x 3제곱 더하기 2kx제곱 더하기 2x의 적분상수 하나 달아줘야 되고, 그러면은 지금 요 조건 활용하면 되잖아요. f0 1이니까 0 넣으면 이거 다 사라지고 얘인데 얘가 1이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1이고 f1은 3, f1은 여기다 x자리에다 1 넣은 거잖아요. 그럼 2k에 3분의 4k니까 3분의 2k에다가 수는 요거 1, 요거 1 넣으면 요거 2, 그 다음에 요거 1 넣으면 요거 4까지 4인데 3분의 4를 빼면 3분의 8이죠. 지금 이렇게 그거 계산한 게 3. 그럼 3분의 2k는 3분의 1 지금 이렇게 나오고 k는 2분의 1이었다 지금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됐죠? 아, 그래서 얘가 2분의 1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g't가 2인 모든 t잖아요. 그럼 g't는 여기 변수 자리에 t를 넣은 거죠. 이렇게 t, t, t. 그럼 f't는 여기다 t를 넣은 거잖아요. 맞죠? 여기 t, t, t. 그럼 그게 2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 얘가 0이 되는 방정식 근을 찾는 건데 얘는 t가 1보다 같거나 작은 것만 찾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있어요? 0, 1, 2분의 1 요거 세 개 다 되는 거죠. 아, 그래서 t가 될 수 있는 게 0, 그 다음에 2분의 1, 1 다 될 수 있는 거고, 그럼 f'(t-1은 요 x자리에 t- 다 넣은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에 넣으면 t-1, t-2, t-2분의 3 이렇게 나올 건데, 마찬가지 그게 얘가 얼마? 똑같이 2가 되는 거. 그럼 이것도 방정식 근을 찾는 0이니까 그럼 1보다 큰 근을 찾으면 얼마? 2랑 2분의 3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2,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얘네들 다 더한 게 정답이죠. 요거 두 개 더하면 2, 1, 2 다 합치면 5. 정답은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